안녕하세요.
야야야.
지수의맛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어? 액괴잖아. 오, 느낌 좋네. 싱싱한데 실시간이야. 켜봐야겠다. 안 돼. 이제 날 꼬집고 지집고 괴롭힌다고. 제발 살려주세요. 아. 싱싱한데 주인이랑 같이 놀아야겠다. 흐흐. 안 돼. 으아. 으흐흐. 으아, 내려간다. 댄디님 안녕하세요. 액괴가 이쁘다고요? 전 완전 극혐인데요. 아야. 전 본 적 없는데요. 으아, 아프다. 제 목소리가 뭐가 어떤데요? 신경 쓰지 마세요. 이제부터 시작이다. 보스다. 으앙, 제발 그만 좀. 안 돼. 으앙, 나 이제 끝났다. 으앙, 아프다고. 그만 만지라고. 어디 서 있는 거 보니 만만치 않군. 참 더럽게도 만지네. <coughs> 죽어야겠다. 으아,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. 제발 하나님 착하게 살게요. 절 부디 살려주세요. 고마웠어요. 으앙, 깨고다.
어? 다시 액괴가 됐구나. 난 죽었다.
모두 항상 넌 사랑해요.